Yes, ma'am. 지금부터 powered suit 시스템 아비에시오로 이행합니다. 이 소리는... 어, 하늘에! 호출 신호 확인. Powered suit 시스템 아비에시오 기동. 전투 개시합니다. 그런 건 단순한 치트잖아요. 어, 어. Yes, ma'am. 선생님, 상대는 육상 전용의 건물 밖으로 튕겨나갈? 아, 어디야? 어디로 갔지? 네로 선배랑 선생님이 향한 방향은 분명 이곳 저쪽이 모모이니. 네로 선배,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발포! 연전에 이은 데미지 제로. 대응 재개합니다. Yes, ma'am. 이건 기체의 데미지가?